뭐 이영 장관님, 지난 추석 때하고 저 어, 대규모 어, 동행 축제를 하셨죠?
네, 그렇습니다.
예, 근데 그 칠 일간 축제 참 기대도 많이 했고 상당히 큰 성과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전국적으로. 그런데 이제 우리 남, 남해안 지역의 경우는 마침 그때 태풍 힌남노가 와가지고 동행축제에 참가하기 어려웠습니다. 굉장히 안타까운데, 그래서 지역 축제, 이 소, 어, 소비 축제도 좀 지역 특화형으로 지역 실제에 맞춰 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. 이제, 어, 그 한번 볼까요? 예, 예, 저, 저 보겠습니다. 다음 장면요. 자, 이게 지난주에 있었던 오동동이라는 데가 있습니다. 오동동이 참 유명한 통술거리고 또 유명한 곳인데, 이 아구 뭐 치맥 축제, 피맥 축제 이런 게 있습니다. 요즘 마산에는 아맥 축제라는 게 있습니다. 아구포 아맥 축제 이 회째인데요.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 왔었습니다. 그래서 아쉬운 것은 이럴 때 좀, 어, 이 소비 축제랑 함께 결합되었으면은 외지에서 오는 사람도 많고 전국적으로 홍보도 많이 되었을 텐데 아쉬웠습니다. 어, 또 이번 주말부터는 국화축제가 있습니다. 대한민국 국화의 한 칠십, 팔십 퍼센트를 마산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에는 우리 국회, 국회에서 분재 축제, 어, 분재 전시회도 했는데, 이런 것들이 지역의 유명한 축제와 연계해서 소비 축제를 하자면은, 하면은 전국적으로 그 소비하러 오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, 그 지역의 축제의 효과도 높아질 테고, 더욱이 지금 재정 문제 때문에 중앙정부도 어렵지만 지방정부도 매우 어렵습니다. 과거와 같은 이 지방 재정을, 어, 그렇게 활용할 수가 없어서 지방 축제에 이 저 지원할 재원이 부족합니다. 여기 오동동 축제도 그러고 아마 국화축제도 상당히 지방 재정으로서는 어려워서 과거보다는 좀 긴축된 상황에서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이왕 중앙정부가 하고 있는 이런 지역 축제와 연계한다면은 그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지금 좀 남은 기간 힌남노 때 못하신 건 어떻게 하실 생각입니까? 우리 경남 지역은?
네. 저희가 십이월 달에 크리스마스 마켓이라는 또 전국 대규모 어, 소비 촉진 어, 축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
예.
그래서 그때 조금 더 사전에 아, 협의를 드리고 지역 축제와 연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 그래서 예, 그 창원 특례시하고 경남도와 협의해 보시면은 검증된 축제, 굉장히 많은 인파가 오는 축제. 그러면 정부가 하는 소비 축제도 효과도 극대화 안 되겠습니까? 더구나 지역 상권도 살려주고, 이거 하고 난 다음 날요, 다, 그날 이틀을 했는데 한 만 명이 왔습니다. 이쪽 시민만. 그런데 이거 하고 나면은 이 동네 오동동, 창동 일대가 밤새 정말 사람들로 붐볐습니다. 그래서 지난 삼 년 동안 코로나십구로 고생했던 상인들 모처럼 얼굴 펴는 계기가 있었는데, 마찬가지로 주말부터 또 국화축제가 하면은 전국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올 테고, 그럼 소비축제의 그 취지에도 맞고 또 우리 지역 상권도 더욱 활성화되기 때문에 한번 큰 마중물이 될 수 있겠죠.
그런 것들을 좀 지역 실정에 맞게끔 지역, 어, 시도랑 좀 협의하셔서 소비 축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힌남노 때 경남은 못했기 때문에 그 사이에 꼭 하셔야 됩니다.
네. 네.
네. 자, 그리고 다른 거 좀 보겠습니다. 지금 우리, 어, 민주당 의원님께서 걱정도 많이 하시고 또 정치적인 그 걱정 많이 하셨는데, 어, 중소벤처기업부 이 소관 업무에서 여야가 어디 있겠습니까? 다 중소기업 살려야 되고 소상공인 살려야 되고 우리 똑같이 지역 유권자들한테 지역 상권에서 어려움을 호소받고 있고 그걸 또 해주기 노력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갑자기 몇 개월 전까지 민주당이 하던 일을 지금 우리 때는 뒤집어서 이렇게 다 하시면은 참 어렵다 생각이 듭니다. 모태펀드만 하더라도 이게 마중물 같은 건데 이걸 뭐 완전 정부가, 정부가 이미 이제 충분한 그게 되어서 또 그게 private venture capital이라 그럽니까?
네.
기업들에서도 지금 이미 이제 성공적으로 많은 투자자금이 있고 한다 하는데 이것을 모태펀드를 줄였다는 것을 그 과장하게 이야기하시면서 그것이 무슨 대통령실 이전과 관계된 것처럼 말씀하시면 너무 지나치다 생각이 듭니다. 대통령실 이전과 그게 뭐 일조 이상 들어가는 아마 한미연합사 이전 이후에 국방부의 합참 이전 문제를 그 비용까지 계상해서 미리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야 국가안보 상황으로 미리 결정된 사안을 가지고 그걸 어떻게 대통령실과 무리하게 해서 중소벤처기업부의 재정이 줄어들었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이건 참 실질과 다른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부도 좀 노력을 해야 됩니다. 이 벤처 스타트업 아카데미를 보니까 에이아이 기술 인력 양성이 너무 수도권에 편중되어 있습니다. 오히려 이런 것들은 수도권은 수도권대로 생태계가, 경쟁 생태계가 잘 돼 있고 기업들이 많아서 되는데 피폐해져가는 지역, 또 정말 소멸을 걱정하는 지역 대학 비전 이런 걸 위해서 더구나 벤처 스타트업 아카데미 같은 것은 온라인으로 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더욱 장려되어야 될 거 아닌가 싶은데 지금 훈련 학생 수의 절대 다수가 서울과 경기도입니다.
음, 음.
경남이라든가 전남 이런 데 보면은요 영 점 삼 퍼센트, 그렇습니다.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.